안녕하세요. 탈탈 털어 분석해 찐템을 찾아드리는 탈탈리뷰입니다. 티비는 거거익선이라 할 만큼 요즘 갈수록 큰 대형 티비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티비는 거실의 하나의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능들이 탑재가 되면서 여러 편리성도 가져다 주는데요. 국내 대기업 제품도 좋지만 요즘 상향 평준화됨에 따라 중소기업의 제품들도 대기업 제품 못지않은 스펙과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비슷한 스펙과 성능의 제품인데도 가격을 더 저렴한 중소기업의 제품을 찾는 분들도 많아지셨습니다. 탈탈리뷰가 뽑은 가성비 팔십오 인치 TV 베스트 쓰리 가져와 봤으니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티씨엘 사케이 큐엘이디 안드로이드 십일 티비입니다. 티씨엘은 글로벌 구글 오에스 티비 일 위, 티비 생산 점유율 이 위에 빛나는 브랜드인데요. 이십삼 년 유월 출시한 이 제품은 기존 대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티씨엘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십억 개 이상의 색상과 궁극의 세밀함으로 뛰어난 시각 경험을 선사하는데요. 돌비 비전을 통해 몰입감 넘치는 경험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피큐 엔진 삼 점 영을 통해 티씨엘 알고리즘이 콘텐츠를 안정적이고 뛰어난 사케이 화질로 처리해준다고 하는데요. 원본 해상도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분석해 저해상도 향상, 노이즈 축소, aliasing 제거를 통해 깨끗하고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하거나 주사율과 프레임 번호를 계산해 흐릿함과 끊김없이 매끄러운 이미지로 복구해주는 등 다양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엠이엠씨 기술로 동작 흐림 현상과 이미지 깨짐 현상을 줄여 아주 매끄럽고 부드러운 장면을 제공해줍니다. 또 구글 티비로 여러 사용자를 위한 맞춤형 기능들을 제공해줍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지연 없는 강력한 주사율, 에이엠디 프리싱크 기술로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게임 플레이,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로 낮은 입력 지연과 빠른 응답 속도 등 많은 기능들을 지원합니다. 또 bezel-less로 모든 공간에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로서도 만족스러운 디자인입니다. 팔백여 개의 리뷰와 별점 오 점을 가진 상품평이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상품 후기글을 보아도 기능이나 반응 속도도 만족스럽고 비슷한 스펙의 대기업 제품과 비교시 가격은 훨씬 싸서 가성비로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평이 많은데요. 가성비와 성능을 잡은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더함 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구글 오에스 티비입니다. 더함은 어디서나 문제없는 의 슬로건을 내세운 브랜드인데요. 더함은 보다 빠른 처리 속도 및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쿼드코어 칩셋을 사용해 일반 보급형 모델보다 성능이나 처리 속도 면에서 우월한 지표를 보여주는데요. 성능은 이십일 퍼센트 향상되었고 시스템 처리 속도 향상 및 엠이엠씨 기술도 지원합니다. 또한 퀀텀 도트 컬러로 십억 개 이상의 색상 음영을 제공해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티비인 만큼 구글 미트, 스마트홈 허브, 나만의 에이아이 비서, 크롬캐스트, 스마트콘 리모컨, 대기 모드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제공해주네요. 스마트홈 허브로 씨씨티비 확인, 온도 변경 등 스마트홈 장치를 제어하실 수 있으며 시력 보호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다양한 포맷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포트로 에이브이아이, 엠피사, 엠케이브이, 엠피지 등을 포함한 다양한 영상을 지원하며 제이피지, 피엔지, 비엠피 파일도 재생이 됩니다. 저화질 영상을 보정해주는 upscaling 기능도 내장되어 있으며 동시 최대 다섯 개의 멀티 연결이 가능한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합니다. 팔십오 인치의 대형 사이즈와 스마트 기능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육백여 개의 리뷰와 별점 오 점의 평도 아주 좋고요. 후기를 보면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선명한 화질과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평도 있네요. 좋은 성능의 스마트 티비를 가성비 있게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리는 더함 구글 티비입니다. 세 번째로 프리즘 사케이 유에이치디 엘이디 구글 오에스 스마트 티비입니다. 활용도 높은 고사양 하드웨어에 최신 구글 오에스, 큐엘이디 패널을 갖춘 프리즘 티비입니다. 프리즘 티비 또한 일반형 구글 티비에 탑재된 엠티 구천육백이 칩셋보다 반응 속도와 처리 속도가 더욱 뛰어난 성능을 가진 최신 프로세서인데요. 또한 차세대 에이브이일 코덱으로 우수한 화질의 영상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돌비 비전은 에이치디알 십보다 더욱 풍부한 색상과 섬세한 명암을 표현합니다. 컬러 심도, 색영역, 색상수, 휘도, 에이치디알 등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또한 엠이엠씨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부드러운 움직임의 영상을 만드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약 삼백 개의 리뷰와 별점 다섯 개로 우수한 만족도의 제품입니다. 후기를 보면 대기업 제품이 아님에도 너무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과 좋고 깨끗한 화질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빵빵한 소리와 가벼운 무게의 반응 속도도 빠르고 게다가 에너지 효율도 높은 제품이라 너무 살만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또 에이에스 서비스도 패널 이 년, 기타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의 접수 및 진행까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소개해드린 제품들에 미처 담지 못한 성능과 편리성이 더 있으니 아래 설명란에 링크 참고하시어 자신에게 맞는 노트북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탈탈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